최근 들어 상가 빌딩 리모델링 상담이 꽤 들어오고 있습니다. 확실히 조건만 받쳐준다면 다가구 주택보다 상가가 수익률적인 측면에서 훨씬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신축을 할 경우는 새로운 건폐율에 적용을 받기 때문에 토지 면적이 작을 경우 건물 한 층당 면적이 정말 작아지기 때문에 리모델링으로 진행할 수밖에 없는 이유도 있겠죠. 저번에 제가 주택 외관 디자인 관련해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주택과는 다르게 상업 공간은 다른 건물과 차별화를 주는 디자인적인 측면이 정말 중요하면서도 수익률과 밀접하게 연관이 있는 만큼 비용적으로도 실리를 챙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안 그래도 이번에 설계가 하나 완료되어서 이걸 보여드리면서 상가 건물을 구매했을 때 리모델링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팁을 한번 드려보고자 합니다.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빌딩 리메이커 신빛나입니다. 오늘은 상가 건물 편입니다. 참고용으로 가져온 이곳은 이번 주에 설계가 완료되어 공사가 들어가는 따끈따끈한 현장인데요. 이번 달 말쯤에 공사가 들어가니까 한 9월 말쯤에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겁니다. 최종적으로 들어간 금액은 그때 한 번 더 말씀드릴 테니까요. 궁금하시면 알림 설정 꼭 해두세요. 이곳의 정보를 먼저 보자고요. 이곳은 1972년도에 준공된 대지면적 35평, 연면적 108평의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까지 있는 상가 건물입니다. 외관을 딱 봐도 굉장히 오래되어 보이죠? 대지 면적이 35평인데 층당 31평 정도로 거의 꽉 채운 상태로 지어져 있는 곳인데요. 지금 만약 여기에 신축을 한다면 한 층당 22평 정도가 가능하고 거기에 계단, 화장실 등의 면적을 제외하면 한 층당 거의 18평 정도만이 사용 가능할 정도로 작아지기 때문에 리모델링 밖에 답이 없는 곳이에요. 또 거기에 건물들이 이렇게 빈틈없이 붙어있기 때문에 철거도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런 곳은 보통 단일 건물로 신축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몇 개의 필지를 모아서 신축이 들어가야 효율이 나오는 만큼 단일 토지에 단일 건물 신축으로 진행이 어렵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리모델링을 건축주분도 생각하신 건데요. 어떻게 변화할 건지 설계 먼저 보여드릴게요. 다른 건물은 아니냐고요? 그렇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놀라운 건 건물의 뼈대는 하나도 건드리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런데도 어떻게 이렇게 변화를 줄 수 있었을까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건물 리모델링에서 가장 큰 비용을 차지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외부에 없는 벽을 만들거나 혹은 있는 벽을 없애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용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창문은 건드리지 않는 게 중요한데요. 기존 건물에 이 창을 그대로 활용해야 된다는 이야기겠죠. 그런데 이 창이 바로 전면에서 보이기 때문에 그대로 놔두고 리모델링을 한다면 디자인에 큰 변화를 주기 어려울 겁니다. 왜냐하면은 뼈대가 변하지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이건 극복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두 가지 방식으로 말이죠. 첫 번째는 제가 예전에 몇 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더블 레이어 방식을 사용하는 겁니다. 기존 창이 있는 앞으로 한 겹을 더 떼어서 아치 형태로 원래 지어진 것처럼 해주는 거죠. 이곳은 1층을 그런 방식으로 처리했는데요. 계단으로 올라가는 부분도 똑같은 방식으로 처리해서 디자인의 일관성을 줬습니다. 거기에 롱 브릭과 벽등을 사용하니까 훨씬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보이시죠? 두 번째는 2층과 3층에 적용된 방식인데요. 여기는 창문과 창문 사이를 아치 형태로 만들어주고 드라이비트로 처리해줬습니다. 그러면서 창문도 같은 색상으로 맞춰줬는데요. 이렇게 하면 창문보다 이 아치 형태가 먼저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완전히 다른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마치 판다 눈처럼요. 창문을 키우거나 옮기지 않았는데도 확실히 그 차이가 눈에 들어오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물론 건물마다 창문의 위치나 형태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디자인적으로 고민이 많이 필요한 부분이라 이렇게 시안도 여러 가지 냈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이 안이 채택되었지만요.
저는 이게 제일 이쁜 것 같아요.
뭐 개인적인 취향의 문제니까요. 그리고 또 하나의 포인트가 있는데요. 이건 제가 몇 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피디님은 아시겠죠?
여기요? 이 옥상 부분 막아놓은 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아요. 이 옥상 부분이 기존에는 벽으로 막혀 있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건물이 낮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고 또 비율도 맞지 않아서 이뻐 보이지 않았어요. 제가 예전에 다른 건물에서도 이렇게 올려서 건물을 크게 보이게끔 만들어 드렸다고 했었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방식으로 처리했습니다. 그런데 꽉 막으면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네모 프레임으로 시야를 확보하고 건물의 부피는 커 보일 수 있도록 디자인해 주는 거죠. 상가 건물 같은 경우는 외관 디자인이 정말 중요합니다. 일단 이렇게 해놓으면 주위 건물과 대비가 확실하게 되면서 시선이 집중되고 여기에 적절한 업종까지 들어오면 건물의 가치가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와 대비해서 내부는 정말 필요한 것만 넣어 놓으시면 되는데요. 설비는 어차피 새로 해주시는 게 건물 수명을 위해서 제일 좋은 선택이니까 꼭 설비 공사를 진행해 주시고요. 내부 인테리어는 그냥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임차인들이 들어오면서 인테리어를 하니까요. 대신 상하수도 시설은 각 호실별로 하나씩 하나씩 집어 넣어주는 게 임차인 모집에 유리하고요. 또 관리의 용이함을 위해서 수도 계량기를 별도로 나눠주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비용이 얼마 정도 나올 것 같아요, 피디님? 이제 어느 정도 감이 오지 않으세요?
대략 4, 5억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
아직 감을 더 잡으셔야겠습니다. <laughs> 그거보단 낮게 나왔는데요. 비용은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9월달 말쯤 완공된 현장도 보실 겸 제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빌딩 리메이커 신빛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